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이야기로 한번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지금 제 앞에 놓인 거가 이제 아크릴로 만든 케이스인데, 이번에 아주 좋은 생각이 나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자 시작을 해봅니다. 자, 혹시 저의 그 유튜브를 보는 분 중에 완제품이 있죠. 좋은 제품을 가지고 싶은 분도 계시고, 또 더러는 자기가 직접 본인이 제작을 해서 이걸 참여하고 싶다는 분도 많이 연락이 오셨어요. 그런데 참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뭐 공대 나왔거나 전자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야 뭐 이런 거는 식은 죽 먹기지만은, 우리 그 전혀 관련도 없는 문과생들, 특히 우리 문과생이라고 합시다. 문과 취준생들. 자, 이런 분들이 이런 걸 앰프를 만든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문과 출신이에요. 문과 검정고시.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전자 이론을 모르면은, 이 오디오를 전혀 만들 수 없다? 이게 퀴즈입니다. 아닙니다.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다만 약간의 조언이 필요하겠죠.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한번 그 조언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보세요. 그러면 이거를 잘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문과생이라도 이거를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걸 딱 보면 이 말을 딱 치실 거예요. 야, 이거 잘 들어왔네. 이거 진작 이런 데가 있었어야지 내가 제작을 하지. 안 그러면 혼자서 밑도 끝도 없이 시작을 하려면 이거 너무 너무 방대하잖아요. 자, 보십시오. 저희가 제작을 할 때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은 여러분이 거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가 참고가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게 무슨 크게 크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크게 이야기거리가 뭐냐면은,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말이죠. 지금 이거는 파워앰프예요. 자, 파워앰프를 하나 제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알리 같은 데서 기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기판을 사옵니다. 자, 이렇게 사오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어떤 걸 사오죠? 아무거나 사온다고요? 그렇게 하세요. 돈 많죠? 그거 싸다고 뭐 몇만 원 한다고 우습게 봤다가 한 5개 샀다 망치면은 정말 그 다음에 자작의 의욕도 있고, 그다음 쳐다도 보기 싫다는 게 이 자작의 허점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것도 경제 논리에 의해서 가급적 확률을 좀 높여야 돼요. 예를 들어서 두 번 했는데 한 번 성공했다. 그럼 대박인 거예요. 저희는 20번을 해서 20개 다시 성공을 못한 경우도 많아요. 그럼 돈만 날라가고 시간도 날라가고 남는 거는 허리 부러지고 그냥 카드빚만 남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지켜봐 보세요.
자, 가장 애로점이 많은 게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이 오디오 케이스. 여러분 어떻게 사시죠? 물론 이 이야기 골자는 알리에서 보면은 케이스도 팔아요. 보통 40불부터 많게는 150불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아주 간단한 얘기입니다. 그거를 저도 이제 여기 국내에서 케이스 아무래도 인건비 비싸고 재료 비싸니까 중국에서 사오기로 마음 먹고 딱 며칠 전부터 이렇게 봤어요. 공동 제작을 하기 위해서 맞는 게 있나 봤는데 아이고 없어요. 사이즈가 마음에 드는 게 한 개도 안 나와요 거기에. 근데 설령 맞는 게 있더라도 이 앞에 전면에 우리가 사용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뒷면도 다르고요. 자, 그래서 결론이 그 케이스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여러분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그런 꾸준히 일을 한번 도맡아 보려고 그래요. 자, 첫 번째 케이스를 우리가 제작해서 여러분께 나눠드리려고 그래요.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건 다음에 차차 얘기를 하고, 이게 지금 전체 얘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려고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케이스는 앞으로 여러 가지를 제작을 해서 나눠주면 돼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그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그 안에 내경 사이즈가 있는데 높이도 있고요. 좌우 사이즈가 있고 앞뒤 길이가 있고 높이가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전면에 어떻게 구멍이 뚫어져 있냐, 후면에 어떻게 또 거기에 맞느냐가 중요한데 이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안 맞으면 그분은 어떻게 되죠? 멘붕이 올 거죠. 그래서 좋은 조언자가 맨 처음에 필요하죠. 이거 해보니까 정말 이 아까 몇 가지죠? 5가지인가요? 6가지인가요? 그 6가지가 다 하나라도 안 맞아 떨어지면 그 사람은 이걸 버려야 돼요. 어떻게 하죠? 이거 버리면 누가 사가나요? 그 사람은 두세 가지가 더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 뭘 시작을 할 때 저희가 미리 만들어 보고 구멍을 미리 뚫어 놓고 필요한 거를 미리 해놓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 구독자분의 하나고 아주 착한 분들한테만 제공을 해드려요. 자, 여러분 착한지 안 한지는 조금 이따가 그 와이프한테 물어보시면 나 착해 여보? 한번 물어보면 두 가지로 하나 들어가요. 가만히 있는 사람이 있고 그냥 주먹이 하나 날라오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잘 알 수 있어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앰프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첫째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 이렇게 벌써 트랜스가 필요해요. 트랜스는 여러분 아시죠? 트랜스는 AC 220V가 들어가서 그 파워 서플라이에 들어가는 전원에 공급을 해주는 장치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뭐가 필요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곧 제작할, 이게 7294예요. 7294 간단형이에요. 곧 시작할 거예요. 그럼 7294나 우리가 제일 친다는 1943 도시바 1943 5200 같은 경우는 보통 18V부터 한 30V까지 피딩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사양은 이제 저희가 맞춰서 이걸 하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24V 양파다. 주로 양파를 써요. 양파, 그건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복잡하니까. 그러면 양파를 쓴 24V 0, 24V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 맞는 트랜스를 공동 구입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 DC regulator예요. 자, 얘는 안정된 DC 전압을 앰프에다가 공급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것도 구입이 가능해요. 따로 이렇게 멋있죠. 요런 거 하나 있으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자, 여기서 초보자들은 굳이 이걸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구입하면 돼요. 저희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트랜스 제공되고, 트랜스도 이게 넓은 거 EI 코아라 그러고 동그란 toroidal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4개짜리, 6개짜리 상관없어요. 그것도 저희가 맞는 거를 추천해서 판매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여러분이 트랜스 있고 요거는 저희가 여러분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어진 걸 사용하면 됩니다. 왜냐면 이걸 만들다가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져요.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이게 전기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문과생이 좀 덤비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면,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미리 설계가 돼 있어요. 딱 맞게 돼 있다면 여러분이 할 일은 뭐냐면요. 앞으로 이 보드를 구입하는 거예요. 보드가 뭐냐? 이 앞에 보이시죠? 이 앞에 보드. 이 안에 이걸 보드라 그래요. 보드. 키트 제품이죠. 이 보드만 여러분이 잘 구하면 되는데 문제는 간단치가 않다는 거죠. 이게. 왜 간단치가 않습니까? 이걸 그냥 여러분 사서 이렇게 구멍 뚫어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가 안 좋으면 어떻게 하죠? 버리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죠? 그걸 미리 작업을 해보고, 우리 그 옛날에 수학여행 갈 때 어디 갈 때 먼저 그 선생님들이 먼저 가보잖아요. 그죠? 저기 설악산도 미리 가서, 그리고 미리 가보는 이유는 여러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고 한 사람 대표적으로 미리 길을 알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미리 만들어 보고 소리를 먼저 들어보고, 아, 이게 좋으니까 하겠다, 이렇게 결정이 되면 그 사람이 이제 좀 굉장히 좀 뭐라 그러겠죠. 결단성이나 어떤 뭐가 판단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걸 공신력이 좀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런 데선 자격이 없고.
자, 그래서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이런 7294 판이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은지 모르지만은 한번 해보면 만들어 보면 되잖아요. 자, 이 얘기가 좀 복잡해졌는데 지금 다시 말하면요. Trans, power supply, 보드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됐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여기에 이제 액세서리가 있죠. 앞에 보세요. 앞에 보면 볼륨이 있겠죠. 입력 볼륨이 있고 여기 on/off 스위치가 있고 볼륨이 있을 거고, 뒤를 가보세요. 뒤를 가보면은 이렇게 됐어요. 지금 이제 약속 저기 이거 AC 콘센트가 꼽는 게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스피커로 가는 게 있어야 되고 AC 아니 그러니까 그 RCA 인풋이 있겠죠. 그죠? 자, 요거만 세 가지 있으면 여러분 파워앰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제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예요. 자, 첫 단계. 이 처음부터 여러분이 케이스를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제작하는 방법 설계를 해가지고 재밌어요. 해보세요. 한 1년이면 따라잡을 수 있어요. 해보시고 혼자 하는 거니까 이제 비용이 조금 많이 들겠죠. 한 뭐 500만 원도 안 들어요. 여러분 돈 많으시니까 한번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케이스를 가장 좋은 방법이 뭡니까? 혼자서 만들면은 이거 발품을 팔아서 며칠 일주일 고생해서 막 난리가 나겠죠. 정말 나중에 귀찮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걸 미리 해본 사람이 아, 케이스는 길이가 어느 정도, 폭은 어느 정도, 이 높이는 어느 정도가 좋겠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가장 좋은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뭐 어떤 게 좋은 사이즈 같아요? 우리 알리에서 나오는 사이즈는요, 대부분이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좌에서 우측까지 거리, 앞에 거리죠. 한번 보세요. 제 말이 거짓말인지 실제말인지. 저도 어제 보다가 정말 화가 났는데 작은 게 270 정도 나와요. 270. 그리고 물론 조그만 거는 더 작죠. 이렇게 작죠. 근데 그 용도가 안 맞잖아요. 벌써 폭이 굉장히 양쪽 폭이 벌써 이 친구는 얼마냐면요. 250이에요. 좌우가 폭이. 근데 250이 왜 지금 필요한지를 얘기해 드릴게요. 저희, 자, 요렇게 옮겨 볼게요. 요렇게 와서 우리 그 연습실. 이 보면은 앞으로 공동 제작할 제품 중에 하나인 오디오 rack도 우리가 제작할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왜 사이즈가 중요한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여기 있죠. 요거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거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가장 좋다는 그 앰프잖아요. 7294 앰프. 자, 이 앰프의 사이즈가 얼마인지 알려줄게요. 여기서 좌우가 250mm입니다. 자, 250mm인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 빨리 알려드릴게요. 이 케이스가 일반적인 거죠. 크게 만들었지만 600mm예요. 600mm 안에 두께 4cm 정도 되는 내경이 있죠. 그럼 여기 4cm 하면 이 안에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500 정도가 됩니다. 520에서 500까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놓으려면은 반을 놔야 됩니다. 반. 반. 그럼 그래서 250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250이 넘. 근데 만약에 알리에서 파는 게 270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죠? 여기 270이 되고 여기는 아무것도 못 넣게 되겠죠. 270이니까 안 들어가죠. 다시 계산해 볼게요. 500mm에서 반을 나눈 게 250mm인데, 자, 근데 이제 이 얘기는 왜 하냐면요. 아까 케이스 하다가, 자, 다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제 케이스 얘기하다가 사이즈가 나오는데, 그러한 사소한 것도 미리 저희처럼 이렇게 많이 시행착오를 해본 사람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그렇지 할 겁니다. 만약에 그 사이즈를 자기 맘대로 좀, 아, 이 정도 되겠지 하다가 보면 나중에는 어디다 넣을 수도 없고, 그죠? 혼자 써야 돼요. 자, 그건 그렇고. 자, 지금 이제 빨리 진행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좋은 생각이 뭐가 들었냐면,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자작에 대한 흥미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할 예정인데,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걸, 자, 1번. 이 모든 거를 그 사람이 다 설계를 하고 다 하는 거고, 2번, 부분적으로 이렇게 이게 다 돼가지고 요것만 구입해서 쓰는 방법. 그죠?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는, 아, 그러면 저희가 한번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시간을 단축할 수 있죠. 그런데 약간의 비용이 들어가겠지만 이거를 공동 제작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요, 지금처럼 케이스를 단체로 10개, 20개를 같이 제작을 하고요. 그러면 비용이 좀 줄어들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미 이런 것도 부품으로 해서 여러분이 달 수도 있고, 아니면은요, 최종 단계 저희가 미리 요 정도는, 그러니까 반 정도는 저희가 제작을 해놓고 여러분이 요거만 바꾸면 돼요. 이제 요걸로 해서 7294. 근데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7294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여러분 5200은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이거 시험 못 붙어요. 그 두 개를 다 해보셔야 되는데, 다행스럽게 둘이 사용되는 볼테이지가 거의 비슷해요. 무슨 얘기냐? 요거를 하나는 해놓고 7294를 놓고 빼고, 그 다음에 5200 보드를 넣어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고, 심지어 on off 이 볼륨 뒤에 그대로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대부분의 것들이 한 50% 이상은 거의 같이 통일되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아, 그러면 이것도 단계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제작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대장정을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심심풀이로 해본 거예요. 7294예요. 7294 개 간단형이에요. 이거는 제가 당장 그거 200mm 되는 그 긴 게 없어서 임시로 한 거고, 다음부터는 이제 이거보다 멋있는 걸로 할 거예요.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 저기 보세요. 여기 또 기다리고 있죠. 요게 뭐냐면 어큐페이스 있죠. 어큐페이스를 카피한 거예요. 어큐페이스의 그 고급 이게 200와트짜리. 이것도 뭘 쓴 거냐면요, 5200 그 1943을 쓴 거예요. 소리가 좋겠죠? 그래서 지금 당분간 한 두 달 정도는 다른 거 하지 말고 7294하고 두 개만 해도 한 1년은 갈 수가 있어요. <laughs> 자, 과정돼서. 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그 제작의 기나긴 즐거운 여정을 같이 하고 싶은 분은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설명을 자세히 하고, 그리고 그렇게 자세히 하려면 유튜브에서는 자세한 설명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희가 보조 카페를 만들었어요. 네이버 카페 강촌오디오 글로 오셔서 가입하시고, 그 혹시라도 이제 아, 나는 여기서 예, 취미생활로 여기서 같이 좀 동호회로 활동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은 거기다 가입하셔서 댓글을 하시고, 아이 나는 싫어, 나는 원래 솔로야, 나는 뭐 혼자 활동해, 그러시는 분들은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좀 더 많이 알고 싶은 분만 그걸 가입하시면 돼요. 강제사항 아니에요. 불이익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는 구체적으로 이 케이스에다 뭘 집어넣을 수 있는지 그걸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참 지금 이렇게 내친 김에 지금은 이렇게 부분 부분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조립을 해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걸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제가 결정을 해볼 테니까 이제 그 진행 방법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합니다. 곧 to be continued예요. 아, 감사합니다.